지금 거의 설화가 나왔죠? 수평 몰탈. 자, 이게 마감선입니다. 지금 여기 카페트 타일을 위해서 수평 몰탈을 시공을 했었어요. 어, 그래서 저하고 동생하고 이렇게 같이 했었는데, 저도 뭐 수평 몰탈 경험은 많이 없어요. 몇 번 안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이때가 한 세네 번 해봤는데 이렇게 통째로 이 공간 안에 다 부어본 적은 없었어요. 그 결과물을 한번 보고 싶어서 저도 어떻게 이렇게, 제가 제일 중요한 거는 먹선으로 해가지고 고대를 이렇게 싹 싹 하면서 먹선으로 이렇게 조금 밀어 넣어줬어요. 밀어 넣어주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, 저도 궁금을 해서 수평 몰탈을 했을 때 레벨이 어떻게 잘 나온가 봤는데 결과는 매우 만족스럽게 나왔습니다. 이게 그리고 깊이가 이십팔 밀리미터였어요. 그래서 제가 디에이 사십을 주문을 했는데 거래처에서 디에이를 보내버린 거예요. 이게 뭐 저도 검색을 해보니까 디에이 사십은 뭐 말 그대로 사십 밀리미터 깊이까지 되는 거고, 보통 디에이는 우리가 시중에 파는 그 수평 레벨 에스엘 십오, 오에서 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를 적합하다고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걱정은 했어요. 걱정은 했는데 다행히 뭐 하자는 안 났어요. 하자 날 일도 없겠더라고요. 이십팔 밀리미터 제가 쓰다 남은 다라이에 두드리 봐도 안 떨어져요. 프라이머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. 자, 이제 시공 방법은 제가 나중에 다시 동영상을 올려드리고요. 그것도 제가 각도를 잘못 잡아가지고 올리, 올리가 욕들을 것 같은데. 일단 이렇게 한번 볼게요. 보시면 여기 타일을 깔아놨잖아요. 그게 지금 한 여기 오 밀리미터 정도 빼놨거든요. 이게 타일이 칠 밀리미터인데 그 미팅을 하니까 오 밀리미터 정도 남겨놔라 해서 이 부분에서 단차 조절은 수평 몰탈 만한 게 없겠죠. 자, 봅시다. 자, 레벨을 놔두면 지금 백삼십 나오죠? 맞죠? 실제적으로 이렇게가 고대로 이렇게 싹 밀어가 먹선으로 해서 싹 맞춰지는 그 느낌으로 이렇게 갔었어요. 그 느낌으로 가니까 맞아 떨어진 거예요. 많이 맞아요. 이 레벨이 백삼십이, 한 플러스 마이너스 한 이, 삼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이 백삼십, 그죠? 자, 여기도, 여기도 백삼십. 요쪽이 이제, 저는 근데 이제 안쪽은 중요하다 생각 안 했어요. 왜? 카페트 타일이 제일 중요한 지점이 이 지점이니까. 자, 이 지점이면 여기도 백삼십, 그죠? 그리고 여기도 백삼십. 그러니까 이 부분의 마감을 위해서 제가 수평 몰탈을 부은 거죠. 이게 뭐 냉탄이나 이런 걸로 불가능한 일이죠. 아무리 미장하신 분이 오셔도 그냥 수평 몰탈을 그래 묶어놨는데 여기는 안 묶였어요, 처음에. 그냥 레벨에서 조금 내려왔었거든요.
여기, 여기는 지금 올라왔네요. 그죠? 내려가야 되는데 한 오 밀리미터 이렇게 묻대고 묻대고 근데 세밀하게 이렇게 먹선까지만 묻대준다. 어, 여기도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차이 나네요. 자, 이 정도. 이쪽은 제가 중요하다 생각 안 해요. 우리가 뭐 이, 삼 밀리미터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. 저쪽에 묻된 작업. 그리고 스파이크 롤러가 하면 좋다 해가지고 살려고 했는데 시중에 안 팔아가지고 인터넷 시키려니까 공정하고 안 맞았어요. 스파이크 롤러는 좀 신경을 쓰이는데 그 기포가 그렇게 생기고 한 거는 이쪽이 없었고, 요 갤 때, 갤 때 덩어리 안 지게 저도 무조건 삼 분 이상 갠다 생각하고 한 다라이에 여섯 포를 비비가지고 그렇게 시공을 했어요. 제가 나중에 동영상 뭐 도움이 될, 될 수도 있으니까 올려드릴게요. 그렇게 걔가 붓고 고데기를 하고 스-, 신발 신고 들어가가 스파이크 롤, 스파이크 장가요? 스파이크 장화? 뭐 하여튼 그 신고 들어가가 이렇게 했, 했거든요. 이렇게 했어요. 스파이크 롤러 없이 걱정인데 막 기포 생기도 롤 카페트 깔리니까 상관없다 생각하고 했죠. 그리고 요걸 쭉 봤어요. 그리고 요, 요런 거 생기죠. 요런 거. 요, 요 물결 생기죠. 이게 이 자리예요. 제가 볼 때 투명 에폭시 가지고 이런 거 노리고 싶으신 분 요걸 노려도 될 것 같아요. 나라시 하듯이 이렇게 샥 해서 제가 한번 싹 들어가서 한번 했거든요. 이렇게 쑥 한 부분이고 요쪽 떨어진 게 있었어요. 요거는 제가 매 안 갰어요. 아, 매 안 갠 게 아니고 매 안 갠 게 아니고 막 매개에다가 맨 밑에 안 계신 게 이쁘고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들내고 난리 났었거든요. 이렇게 요렇게 됐었고 여기 조금 기포가 생긴 거 조금 있었거든요. 근데 크게 육안으로 표는 많이 안 났어요. 요런 게 이제 생긴 거죠. 이거는 제가 볼 때 많이 안 갠 것 같아요, 제가. 근데 제품이 조금 시간이 된 걸 받은 것 같아요, 제가 상태를 보니까. 배송비 아끼려다가. 네. 그래서 이제 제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는 레벨을 테두리에 먹선을 놔놓고 고데기로 해서 부으면서 그래서 살살살살 하면 이 반경 정도에서 자기 수평을 잡아버린다는 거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아니면 아, 난 진짜 꼼꼼하게 잡을 거다 하시면 레벨 켜놓고 작업하시면 더 좋아요. 그죠? 잣대를 하나 들고 부어가면서 이런 거 말고 잣대, 각재 이런 거 하나 들고 뒤에 꽂아가 붓고 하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상입니다. 앞에 비빔통인데요. 이게 지금 쓰다 남았는데 이게 엘씨티에서 현장에 보았는데 이게 엘씨티는 요거 청소하고 이렇게 비빌 게 없더라고요. 그리고 또 여분도 없었고 진짜 바빴어요. 그래가지고 붓고 왔는데 그 지금 저렇게 두드리도 어지간하면 안 깨져요. 제가 몇 번 두드렸는데 한 모르 한 오십 방은 두드린 것 같은데 안 떨어져요. 진짜 영문해요. 그 프라이머 바른 것도 아니고. 야, 진짜 강도 최고네요.